뭐야, 벌써 끝났어?
아, 그게 나 맘대로 된단가?
지지케미 모르세요?
부드러운 소재로 깨지지 않고 오래 쓰는 지지케미.
난 오래 가는 게 좋더라.
그니까
행복한 마음을 밝혀주는 지지케미.
오늘 미끼는 옥수수 반, 글루텐 반 14대 폈으니까요 7대7로 할 겁니다. 7대7.
여기만의 매력이 뭘까요?
덩어리 개체량이 너무 풍부하다. 그게 매력이죠. 지금 시간 아침 <laughs> 5시입니다. 이제 <laughs> 뭐 입질은 아시죠? 아직까지 없어요. <laughs> 아직까지 전혀 없고. 오늘은 미끼를 좀 글루텐 위주로 미끼를 운영할 생각입니다. 어떻게 붕어가 먹을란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렇다! 그렇다! 씨알이 잘다 자라. 뭔 씨알이 뭐 글루텐은 메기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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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빠져버렸네. 일단 전혀 입질이 없었기 때문에 낚싯대가 전체적으로 지금 아침에 한 3, 4대 정도 낚싯대를 지금 교체 좀 하겠습니다. 이 입질이 없을 것 같은 데는 서로서로 맞바꿔도 이게 포인트가 바뀌기 때문에 장대 뿌린 데다가 짧은 대를 낑기고 짧은 대 던져놓은 데다가 지금 장대를 던지고 요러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뭐 그런다고 붕어 입질을 하겠습니까만은 이래갖고 입질이 와주면 진짜 좋은 거고.
일단 두 개를 바꿨고 요걸 또 바꿔야 되겠다. 뭘로 바꿀까? 입질 오고 입질 오고. 요 60대를 바닥이 깨끗한데 이거. 오후에 좀 쉬고 나와서 이제 지금부터 케미를 끼고 세 번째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어저께 안 나왔으니까 오늘 나오겠죠. 퐁당퐁당 흐름이라면. <laughs> 진짜 어저께는 입질 한 번도 없었어요. 제가 낚시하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열심히 하는데 어제만큼 열심히 한 적은 없었거든요. 아무튼 뭐 오늘을 조금 결의의 각오로 뭐 그래봤자 뭐 열심히 <laughs> 버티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만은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지막 방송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다음 편에도 이 자리에서 하면 안 되겠죠. 오늘 잡고 끝내야죠.
근데 왠지 저는 다음에도 여기 계실 것 같은 <laughs> 불안한 느낌이 좀 드는데요.
아, 나는 있고 싶어. <laughs> 이게.
아까 대편성을 좀 바꾸시는 것 같던데 뭐가 좀 바뀌었나요?
지금 대편성이 저번하고 저저번하고 틀린 게, 저는 별로 장대를 안 좋아합니다. 안 좋아하는데 포인트가 있을 때야 장대 쓰지만 이렇게 맨땅 포인트는 거의 장대를 안 씁니다. 근데 워낙 저수지 낚시하시는 또 지인들 또 하시는 분들이 장대에서 고기가 잘 나온다는 소리를 듣고 장대를 많이, 이 정면으로 장대를 많이 뿌렸습니다. 정면 쪽에서 막 다 60대 정도, 60대 3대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뭐 장대로 입질 받은 적이 없어요. 평균 제일 많이 입질을 이제 뭐 고기를 지금 촬영 때는 못 잡았지만은 이제 개인 낚시할 때와 이걸 지켜보면 평균적인 입질 많이 들어온 빈도수가 48대에서 50대, 52대 사이, 그리고 36대에서 40대 사이, 이 정도 기준으로 해서 입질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면 장대를 싹 빼불고 좌측의 짧은 대를 정면 짧은 대로 바꾸고 정면의 장대를 사이드, 좌측 사이드 장대로 뿌렸습니다. 5대 정도가 바뀌었어요. 같은 저수지 같은 포인트지만은 이제 낚싯대 편성이 이렇게 바뀌면 똑같은 포인트지만은 이게 또 새롭게 낚시하는 그런 기분이 또 들고 합니다. 왜? 거기 회오먹을 또 틀리게 밑밥질을 했기 때문에, 미끼를 던졌기 때문에. 그것도 고기가 나와야지 맞는 말입니다. 고기 안 나오면 아무 쓰잘데기 없는 소리입니다. <laughs>
그래도 대편성을 바꾼 만큼 오늘 나올 겁니다.
<laughs> 안 나오면 그만이죠 뭐.
그렇게 미련이 없으신가 봐요. <laughs> 전 이런 출연자 처음 봤어요.
<laughs> 고기를 쉽게 잡을 수 있는 곳에서 꽝을 치면 그렇게 좀 기분도 상하고 언짢고 이렇게 저수지에 좀 저수지에 얄밉고 그러겠지만은 이런 데서는 당연히 꽝을 쳐야지 맞는 그런 저수지입니다. 이제 고기가 나올 치기긴 하지만은 그래도 나오는 확률보다 꽝 치는 확률이 더 많기 때문에 뭐 한 100대 100에 한 20명 잡고 한 80명 꽝 친다 이런 정도 확률입니다. 이 시기 때 꽝을 치는 게 당연한 거라 생각해요. 여기서 뭐 고기를 잡는, 나는 내일 잡아야지 하루만 잡아, 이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 저수지에 대한 겸손이 없는 거죠. <laughs> 그래도 오자 타고 알아주는 저수지인데 저는 이런 데서는 한 달에 한 마리만 잡아도 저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하지만 그 한 마리가 덩어리여야죠.
예, 지금 새벽 1시 10분입니다. 새벽 1시 10분인데 없어요. 뭐가 없다고요? 입질이 없어요. <laughs> 입질도 없고. 솔직히 아까 한 10시 좀 넘어서 입질 한 두 번 받았습니다. 두 번 받았는데 또 진짜 집중하고 있다가 잠깐 한눈판 사이에 찌 다 몸통 찍고 내리고 이 입질을 두 번 받았습니다. 옥수수 한 번, 글루텐 한 번. 참 진짜 매정하죠. 어떻게 뭐 딱 뭘 하고 있는지 알고 그때 입질을 했는가 모르겠지만은 대부분 낚시하시는 분들 다 저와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휴대폰 보거나 아무튼 뭔 다른 짓거리를 해야지만이 붕어가 입질합니다. 여기도 똑같아요. 하지만은 집중하고 있어도 입질을 받았던 또 지인분들도 계시지만은 눈으로 보고 있어도 다 헛방이에요. 이놈의 헛방은 진짜 헛방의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 헛방 잡으면 45, 6, 7, 8, 9거든요. 근데 헛방이 안 나오니까 문제지. 꾸역꾸역 오겠지 오겠지라는 마음으로 버티고 있으면 아침이 좀 힘들 것 같고, 어저께도 제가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힘들 것 같고, 앞으로 한 1시간? 한 1시간 정도만 조금 쪼아보다가 없다 싶으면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한 3시간 정도 쉬어야지. 일단 제가 좀 컨디션이 좋아야지 이 몸이 입질 오면 요것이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요것이 안 돼요. 몸이 완전히 이상해져 버렸습니다. 어저께 너무 힘들게 해버려가지고 지금 입질이 와도 몸이 안 나가집니다. 몸이 배려버렸습니다. 지금 긴장도 많이 했고, 이제 긴장도 안 돼요. 입질 오면 이제 온갑다 요런 마음이고, 한 마리 잡기니까 항상 제가 <laughs> 하는 말인데 한 마리 잡기입니다. 한 마리 잡기. 오늘마저 꽝 치면 내일 아침까지죠. 내일 아침까지 해가지고 또 이번 방송까지 꽝을 친다면 철수 안 할 겁니다. 저는 안 하고 잡을 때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이 자리에서 또 할 겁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꼭 잡아야 되겠죠.
그 아까 잠깐 얘기하셨는데 어려운 필드일수록 이렇게 꽝을 쳐도 괜찮다 뭐 이런 얘기를 말씀을 하셨어요.
예.
진짜 괜찮으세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어렵고 텃세고 이런 힘든 오자터, 전형적인 오자터죠.
진짜 나오면 덩어리. 이런 데서는 이런 꽝도 감사히, 꽝을 치고 있는 것도 감사히 낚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시기에, 피크 시기에 낚시를 이 저수지에서 하고 있다는 것 자체적으로 그 기대감, 1년에 한 번 있는 기대감이죠, 어떻게 보면.
듣기로는 일단 기대에 대한 감사다, 뭐 요렇게 들리는데 맞는 얘기일까요?
예. 그렇죠. 그냥 이 시기에 그런 고기가 나오는 저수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입질도 어느 정도 오고, 그 입질을 못 잡아서가 문제지, 입질은 와주고 붕어는 나 잡아라 하고 있는데 사람이 낚시꾼이 못 잡을 뿐이고, 그러기 때문에 뭐 낚시하는 것 자체가 여기서 그냥 감사히 생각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꽝은 낚시에 대한 무조건 과정이니까 사람이 살면서 숨 쉬는 거나 똑같습니다. 낚시에 대한 꽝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비가 내립니다. 바람이 불더만 바람이 <laughs> 멈추고 비가 내립니다. 좋습니다. 바람보단 비가 낫죠. 비가 내린게 오늘 아침 배수는 안 날 것 같고, 뭐 밤새 뭔 일 없던 건 다들 아시겠죠. <laughs> 밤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밤새 아무 일도 없었고, 아침장은 이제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바람이 계속 불더라고요. 아따 배래 불었다 생각했더만 비가 내리면서 바람이 또 없어졌습니다. 바람보다는 비가 훨씬 좋으니까 찌보기도 편하고.
에디슨이 <laughs> 말씀하셨던 것처럼 <laughs> 비 오면 입질이 잘 없다고.
누가요? 아, <laughs>
요 시기 때 비 올 때는 입질 애들이 좀 활성도가 좀 좋은 거 아닌가요?
이게 옛날 그 과학적으로 이런 말이 있어요. 비가 내리면 물속에 있는 붕어들이 듣는 소음이 엄청 시끄럽다고 들었어요. 우리가 이 좌대 이런 쿵쿵 이 소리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
그 어느 과학자가 그랬어요. 제가 존경하는 과학자가 있습니다.
아, 과학자분이.
에디슨이라고. <laughs> 아무튼 어디서 제가 봤어요. 제가 저번에 잠깐 말씀드린 게 있는데 100%는 몰라요. 에디슨님께서 <laughs> 말씀을 해주신 게 있는데 <laughs> 비가 오면 <laughs> 물속의 붕어들이 이 비 내리는 파장 소리가 물속에서는 엄청 크게 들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붕어 입질이 웬만한 붕어들은 비가 딱 멈췄을 때 거의 입질을 한다고 하는데, 뭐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평균적인 사람들이 있을 뿐더러 특출나게 똑똑해서 의사, 판사, 검사 이렇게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그러면 지금 나오는 고기는 특출난 고기다.
특출난 곡이죠. 진짜 어떻게 보면 <laughs> 평범하지 않은 붕어들, 혹시나 붕어 나오면 평범하지 않은 붕어들, 꼭 집에서 나가지 말아간디 쩌쩌쩌쩌 나가는 그런 성향에, 또 그런 놈들이 또 어찌 보면 까불까불하고 또 등치도 크고 이러겠죠. <laughs> 그렇게 믿고 낚시하겠습니다. 저만의 생각입니다. 그냥 깊게 귀담아 <laughs> 안 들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오면 크다는 거, 안 나오면 당연한 거. <laughs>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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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일 안 들어간 구정에 집어넣었는데 나왔습니다. 드디어 사자가. 아우, 야, 처음에 쫙 째본데요. 감아본 줄 알았네요. 떼짱. 짜잔. <laughs> 야, 나왔습니다. 세 번 꽝은 없구만요. 예? 세 편 꽝은 없어요. 야, 이것도 다행히 찌를 제가 보고 있었어요. 주문 받느라고 보고 있다가 찌가 쫙 올라가고 몸통 동동거리고 있는 것을 챔질을 원래대로 위로 팍 챔질했으면 아마 못 먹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머릿속으로 좀 땡기는 챔질을 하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땡기면서 딱 챔질하니까 그래도 늦었네. 밑에 입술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도 저 떼짝을 넘겨하고 끌어오네요. 혹시나 고기 큰 놈 묵으면 저길 못 넘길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한 40 몇? <laughs> 40 몇? 아무튼 4자인데 40 몇입니다. 날씨가 꾸물꾸물하니 비가 딱 오다가 멈춘 게 입질을 해주네. 그래도 야는 집에 있으라는 놈이 나온 놈입니다. 야도.
이제 강프로님이 말씀하신 이론이 다 맞아 떨어졌네요.
그렇죠. 이제 고기 나왔으니까 제가 한 마리 다 맞아 떨어진 거예요. <laughs> 고기가 나왔으니까. 진짜 다행입니다. 혹시나 처음에 힘을 안 썼습니다. 힘을 안 쓰고 올릴 때까지 힘 하나도 안 썼어요. 여기 붕어들 자체가 힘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월척은 넘은 것 같은데 허리끈이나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근데 때깔 좋은 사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씨알은 딱 40이네요. 40인데 빵이 좋아서 좀 고기가 커 보였네요. 때깔도 좋고. 이게 지금 알을 싼 것도 아니고 알을 채우고 있어요 지금. 빵이 꽤 좋네요. 알을 제대로 다 채우면 충분히 더 이쁘고 더 등치 큰 붕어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크다면 또 크지만은 솔직히 <laughs> 요 사이즈 보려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낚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촬영은 촬영이고 제 개인 낚시하면서 요보다 조금 더 큰 붕어를 좀 욕심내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생하고 남은 시간 아침장을 계속 좀 보도록 할게요. 물이 없네. <laughs> 물이 없네. <laughs> 어? 물이 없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또 한번 가겠지? 으쌰.